요즘 건강을 생각해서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많이 늘고 있는데요. 화성시에서는 건강은 물론 환경까지 생각하는 자전거 축제가 열렸습니다. 그 현장 화면으로 담았습니다.
포근한 봄을 만끽하듯 곳곳에 아름다운 꽃들이 피기 시작한 동탄 센트럴파크. 지난 8일 이곳에 바쁜 일상을 뒤로한 채 주말 아침부터 자전거를 끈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올해로 8회째를 맞이하는 푸른 화성 지키기 환경 자전거 대행진에 참여하기 위해서인데요.
푸른 화성 지키기 환경 자전거 대행진은 요즘 환경 오염과 교통체증이 나날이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친환경 테마를 가지고 준비를 하였습니다. 자전거는 매연과 공기 오염이 없기 때문에 그런 자전거 타기 운동을 전개함으로써 화성 시민분들 또 나아가 이제 대한민국 국민분들이 녹색 에너지 운동에 참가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기 위해 준비하였습니다.
참가의 표시로 배 번호를 받아들고 잘 보이도록 옷이나 가방에 부착합니다. 아빠와 아들이, 친구들끼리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자전거를 타기 위해 참가했는데요.
딸아이가 이번에 자전거 배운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서 지금 이번에 같이 참가하게 됐는데 끝까지 완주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최근 동호인을 넘어 일반 시민들까지 건강한 운동을 즐기고자 자전거를 선택한 사람들이 많은데요. 매연과 공기 오염이 없는 데다 건강까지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들과 함께 즐겁게 완주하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이렇게 좋은 자전거 타기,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돌아오려면 준비를 단단히 해야겠죠? 바람 충전이나 체인링 정비 등 비교적 가벼운 수리는 한편에 마련된 수리센터에서 무료로 진행됩니다.
공기 주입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주입을 해드리고요. 변속에 이상이 있을 때 조정해드리고 브레이크 쪽도 이제 조정을 해드립니다. 자전거를 안전하게 타기 위해서는 일단은 헬멧을 꼭 착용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기 몸에 맞게 조정을 해서 타셔야 되고, 타실 때 이제 뭐 공기가 이제 없거나 아니면은 뭐 어디 풀려 있는데 부분을 점검하셔야 돼요.
바퀴 바람이 빠졌었는데 무료로 해주니까 너무 기분 좋고 싱싱 달리게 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냥 타기만 하는 것이 아니다. 자전거를 이용한 다양한 체험도 할 수 있는데요. 자전거 페달을 밟아 전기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그 에너지로 음료수를 만들어보는 자전거 발전기 체험이 진행됩니다. 직접 자전거 페달을 밟아 만들어낸 음료의 맛은 어떨까요?
전기를 만들어서 음료수를 만들어 마시니까 맛있었고 또 신기했어요.
흔히 보는 두발 자전거가 아닌 다양한 자전거도 만날 수 있습니다. 흔들흔들, 보기만 해도 아찔한 외발 자전거는 물론 많은 인원이 탈 수 있는 마차를 닮은 자전거나 누운 자세로 탈 수 있는 recumbent 자전거는 새로운 경험인데요.
평소엔 뭐 이런 이색 자전거 접할 기회가 없었는데 이렇게 타보니까 좋은 기회가 된 것 같고요. 생각보다 보기보다 어렵네요, 실제 타보니까. 어떠니?
아니, 너무 어려워요.
<laughs> 너무 어려워. 좋은 행사인 것 같아요.
묘기에 가까운 자전거 공연은 참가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페달이 아닌 바퀴를 발로 돌려 움직이고 거꾸로 탄 채 방향을 바꿉니다. 감탄의 박수가 저절로 나오는데요. 최고 난이도 인간 장애물 넘기까지 완벽한 공연이 펼쳐집니다. 신나게 즐겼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자전거를 탈 시간입니다.
처음이라 완주하는 걸로 목표를 잡고 건강하게 활기차게 우리 딸내미랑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출발! 출발 신호와 함께 쏟아져 나오는 자전거 행렬. 힘차게 페달을 밟아 앞으로 나아가는데요. 오늘의 코스는 동탄 센트럴파크에서 출발해 인근 아파트 단지를 돌아 다시 출발 지점으로 돌아오는 10km 코스.
자전거 타면은 몸도 건강해지고 그리고 마음도 그거에 따라서 더 좋아지는 것 같고요. 특히 지금 봄이 돼가지고 날이 좋아지기 때문에 참 자전거 타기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도로법상 자전거는 차로 분류되어 자전거 도로나 일반 도로 맨 끝 차로의 2분의 1을 사용하며 통행해야 합니다. 그러나 평소 차들의 빠른 속도에 도로를 달리기는 쉽지가 않은데요. 오늘만큼은 마음 놓고 달립니다.
오르막길이 있어서 힘든 때가 있었는데 아이랑 이렇게 자전거 끌다가 타다가 하면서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겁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한 사람들은 어느새 결승점에 도착합니다. 1시간 반여 만에 도착인데요.
다 왔다!
몸은 지치고 힘들지만 마음만큼은 뿌듯하고 즐겁습니다.
애기들이 조금 힘들어해가지고 <laughs> 그게 조금 문제가 있었는데 그래도 재미있는 하루 보낸 것 같습니다.
저 여러 사람 같이 이렇게 자전거를 타니까 정말 좋은 것 같고, 평소에 그 자동차 때문에 자전거가 달릴 수 없는 그런 길을 자전거가 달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가슴이 탁 트이는 것 같고 정말 좋습니다.
화성시는 앞으로 자전거 도로 확충 등을 통해 자전거 저변 확대에 앞장설 계획인데요. 환경의 소중함도 느끼고 소중한 추억도 만들어 볼 수 있는 자전거. 함께 타볼까요?